소원 전반적으로 한번 쫙 훑어주는 거야. 거듭제곱이라는 게 있어. 거듭제곱은 뭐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런 애들 있잖아. 얘를 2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밑이라고 두고 얘를 지수라고 둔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네.
이 정도는 기억나지? 지수 법칙. 둘이 곱해지면은 얘네가 뭐야?
합.
더해지는 거고. 요렇게 돼야지 괄호 안에, 그러니까 그 바깥쪽에 거듭제곱이 돼야지 곱해지는 거다잉.
네네.
그러니까 요런 것들 이렇게 쓰면 뭐 한 4년 공부해야겠지? 그치? 아니야. 둘이 곱해져야지 되는 거고 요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2의 6이라고 써주는 거라고. 무슨 소린지 알지? 음. 그래서 이렇게 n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분배를 할 수 있다라고 했던 것도 기억나지? 그리고 얘를 마찬가지로 분배를 할 수 있고, 중요한 거는 나누기 애들인데 나누기는 빼기로 바뀐다 했었지. 둘이 곱한 게 더하기로 바뀌니까 나누는 거는 빼기로 바뀌는 거야. 근데 정확히 같아버리면 1이 되고 작아버리면 이 두 개가 바뀌면서 역수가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요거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얘가 a분의 1이지? 이거 이렇게 생각해도 돼. a 세제곱분의 a제곱이니까 a분의 1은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를 둘이 빼서 역수 처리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고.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네.
그리고 내가 요걸 할 때 제일 거듭제곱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X가 a의 n제곱근. 이거 내가 막 엄청 외우라고 했던 거 기억나?
네.
뭐?
X가 A의 n제곱근.
그게 xn제곱은 a와 같은 동치라고. 이거는 그냥 머릿속에 외워두는 거야. 뭐라고?
X가 A의 n제곱근.
이게 뭐와 같아?
X n제곱근이 A.
A. X가 a의 n제곱근, xn은 a. 오케이? 그래서 얘가 만약에 뭐 x가 a의 세제곱근이다 하면은 x 세제곱이 a인 거야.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중요한 게 n이 홀수면 너 이제 수투 나랑 같이 했으니까 다 알겠지만 어떤 식으로 돼? 기함수야, 기함수. 맞아, 아니야?
네.
기함수니까 얘는 a가 짝수냐 홀수냐에 상관없이 다 어때?
한 개.
무조건 한 개, 한 개. 맞아, 아니야?
네.
근데 n이 짝수면 얘가 이렇게 우함수잖아. 그러면은 a가 음수냐 양수냐에 따라서 개수가 여기서는 인데 그냥 두 개 하면 하수고 대칭인 두 개야.
두 개.
맞아, 아니야?
맞아요.
우함수니까. 그리고 정확히 빵일 때는 하나밖에 없고 이것보다 아래에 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 거듭제곱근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머릿속으로 xn제곱은 a의 그 그래프가 떠올라야 돼. 그래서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에 아, 하나 있겠다. x4제곱이 마이너스 4래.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알겠지? 거듭제곱은 성질이야. 합칠 수 있고 얘도 한 집으로 합칠 수 있고 얘를 m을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고 이렇게 겹쳐 있는 거 하나로 곱할 수 있다. 그치?
네네.
근데 이런 거 합칠 때 좀 우리 옛날에 했던 거 기억나니? 음수의 제곱근 해가지고 했던 거?
이건 고1 내용인데 이런 것들 합칠 때 얘네는 그냥 합쳐도 돼. 이런 건 괜찮거든. 근데 여기가 마, 뿔 요네를 합치려면은 마이너스 붙이고 가야 돼.
음,
그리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도 마이너스를 곱하고 가야 돼. 음수의 제곱근.
네네.
또 기억이 안 나실까봐 한번 해주면 요런 애들을 합치고 싶은 거야. n제곱일 때 얘기 안 하고 그냥 제곱만 생각을 해. 뭐 n제곱일 때 배우지도 않아. 얘가 지금 어때? 마이너스 플러스지. 그래서 내가 이걸 기억하라고 했던 게 이 미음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렇게 생각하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
네. 네.
분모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분모 분자에서는 마이너스를 따로 빼야 돼. 그러니까 얘네를 합치고 싶어. 예외야 아니야? 예외 케이스야 아니야?
아니에요?
예외 케이스야. 그러니까 분모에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 맞불이 예외 케이스야.
음,
또 곱하는 거에서는 예외 케이스가 요런 애들이야. 마 마일 때가 예외 케이스. 뭐라고? 분수에서 예외 케이스는 마이너스, 분자, 여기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분모 플러스.
그러니까 얘는 예외 케이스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한 집에 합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냥 합치는 거야. 얘네는 예외 케이스야 아니야?
예.
합쳐주는 거야. 그 얘네끼리 마이너스 날라가겠지? 뭐 이런 거 신경 안 써. 그냥 합칠 때 그렇게 된다. 요거 꼭 알아둬라.
네.
확장. 얘를 뭐 합쳐서 이렇게 갈 수 있고, 뭐 0제곱 이거는 뭐 다 알고 있지, 그치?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n일 때 a 0제곱, a 0제곱 항상 1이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역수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했었던 거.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는 지수가 정수일 때를 가장 먼저 얘기를 해. 그러고 유리수일 때를 정의를 해. 그 다음에 뭐 실수일 때 정의를 한단 말이야. 첫 번째로 정수일 때 보면은 mn이 뭐일 때?
정수일.
정수일 때, 즉 위에 있는 지수가 정수일 때 지수 법칙이야. 곱하면 합치고 빼고 곱하고 분배 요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요거라 했어. 정수일 때는 밑조건이 뭐야?
0이 아니에요.
0이 아니다. 즉 한마디로 마이너스 2의 세제곱 이런 거 돼, 안 돼?
돼요.
얘는 된다는 거야. 맞아, 아니야?
네.
마이너스 2의 세제곱 같은 거 괜찮다라는 거야. 언제? 정수일 때. 근데 유리수일 때는 어때? 지수가 좀 확장이 됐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이 밑조건은 더 강화가 돼야 되는 거야. 맞아, 아니야? 이때는 a가 0보다 크다라는 게 항상 돼야 된다. 내가 이거 왜 그렇다 했어?
반대 아니?
뭔 반대야?
확장할 때 작아지고.
확장했으니까 좀 타이트하게 조건을 줘야지 예외가 안 생기지. 그 이유는 요거야. 자, 잘 알아둬.
네.
너 이거 3분의 1 할 수 있지?
네.
그치? 원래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만약에 얘는 지금 0보다 크다라 했는데 0보다 작을 때 유리수인데를 생각을 해봐. 이렇게 된다고 쳐봐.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만약에 이 조건이 없다면?
네.
이 조건이 없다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
네.
A가 0보다 클 때만 지수 법칙이 된다 했었지. 뭐 이런 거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근데 그 이유가 좀 궁금하잖아. 왜 안 되는 건지. 별로 안 궁금해?
그 마이너스일 때 2일 때랑 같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얘를, 얘를 6분의 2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6의 마이너스의 제곱이라 쓸 수 있거든?
네.
맞아, 아니야?
네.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2.
4로 바뀌어.
네.
그러니까 양수가 갑자기, 아니 음수가 양수가 말 돼, 안 돼?
양수로. 안 돼요.
안 된다고. 지수 법칙을 써버리려면 마이너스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얘네 유리수라는 거는 뭐 적절하게 곱하기 두 배를 해도 괜찮은 거잖아. 근데 곱하기 두 배를 해버리면은 마이너스가 캔슬 될 수 있는 잠재성, 뭔가 잠재적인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유리수일 때 어떻게 한다? 항상 밑조건이
0, 0보다 크다.
밑조건이 0보다 크다만 되는 거야. 근데 정수일 때는 우리가 막 그러면 조작돼, 안 돼?
안 돼요.
마이너스의 세제곱을 막 얘를 살짝 제곱으로 바꾸고 2분의 이런 거 해야 안 해?
안.
아니, 애초에 안 되는 거잖아. 정수가 아니니까. 그럴 때는 그럴 위험이 없으니까 0이 아닐 때만 밑조건이 있는 거고 얘는 뭐일 때?
0보다 클 때.
오케이. 그래서 마찬가지로 유리수일 때 실수일 때 다 가능한데 문제는 유리수나 실수나 둘 다 밑조건이 뭐다? 제일 중요한 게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다.
크다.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정리. 지수 법칙에서는 지수가 정수면은 밑조건이 뭐야? 세, 안 세?
잠, 안 세요. 안 세요. 안 세요.
안 세. 그니까 뭐야? 뭐만 아니면 돼?
0만 아니면.
실수면 또는 유리수면 0보다 커야 돼.
0, 0보다 커야죠.
자, 봐봐. 어, 뭐로 할까? 너가 사람을 통제하려고 해. 응? <laughs> 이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다. 뭐 너가 왕이야, 왕. 왕이어가지고 뭔가 통제를 하려고 한단 말이야, 사람들을. 근데 너가 뭐 조금 풀어줬어. 이 풀어줄 때는 얘네들이 괜찮은 좀 좋은 지식인 애들을 좀 풀어줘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좋은 조건 애들을 좀 풀어준다고. 너가 얘네를 확장을 시키고 싶은 거잖아, 지금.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때는 이 조건을 더 세게 걸어줘야지 이게 된다는 거야. 근데 비유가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정수일 때는 조건이 좀 쉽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조건이 좀 뭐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냥 그대로 그 자체야. 그럴 땐 그렇게 조건을 세게 안 걸고. 얘는 좀 자유롭잖아. 그러니까 밑조건을 세게 건다는 거야. 이해됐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요거 은근 헷갈린다. 다시 한번. 지수가 정수일 때는 밑조건이 지수가 유리수면 지수가 실수면 지수가 정수면 이거 알아둬라.
0, 0이 아닐 때, 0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0이 아닐 때.
그게 지수함수랑 다 이어지니까. 잠깐 끊고 가자.